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삼일 수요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아, 지난 며칠 동안 계속되는 여름 뜨거운 그 폭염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요. 여러분들 다 무사히 다 건강하신지요? 자, 아무튼 건강 조심하시고 또 한국에 계신 분들도 아, 건강 잘 챙겨가면서 지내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속으로 아흔한 번째 시간, 아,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지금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잠깐 정리를 좀 하자면은, 자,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성에 있을, 예루살렘 성에 이제 방문했을 때 사도 바울을 죽이고 싶을 정도의 그 적개심을 가진 전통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바울을 발견하고는 그를 죽이려고 성 밖으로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에, 그랬을 때 다행히 로마 군인들에 발견돼 가지고 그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바울은 그 이후에 끈질긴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고소 고발로 인해서 계속 재판을 받게 되었고, 그 사람 이 유대인들은 재판을 받으러 바울이 왔다 갔다 하던 그 기회를 틈타서 사실 죽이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은 로, 그 당시에 로마 총독부가 있었던 가이사랴, 지금으로 말하면 부산과 같은 항구, 같은 항구 도시거든요. 그 가이사랴에서 이 년 동안 그곳에서 머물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사실은 바울은, 바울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음을 증명이 되었지만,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권리를, 가, 권리를 통해 자기는 이제 로마 황제의 법정에서, 어, 재판을 받겠노라라는 그런 항소를 하게 되죠. 결국 어쩔 수 없이, 어, 당시의 총독은 바울의 그 항소를 승인해서 백부장 율리오라는 그 장교에게 부탁을 하고 그, 그 사람한테 위임을 해서 다른 죄수들과 함께 바울을 호송하여 로마로 보내게 됩니다. 결국 늘 바우, 바울이 그토록 원했던 로마를, 로마로 향해 가게 된 것입니다. 자, 한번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어, 그 어떻게 이제 가게 됐는지요. 자, 여러분들이 지도를 보시면 요 가이사랴 있죠. 이 가이사랴에서 배를 타고 시돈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고, 이 시돈이라는 곳에 에, 출항을 해서 이제 무라, 무라라고 하는 그 항구 도시에 도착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드라뭇데노라는 배, 이 아드라뭇데노에서 온 배를 말합니다. 이 아드라뭇데노라는 배를 타고 이 가이사랴에서 무라라는 곳으로 도착, 여기까지 도착을 하고요. 이곳에서 이 알렉산드리아호로 갈아타죠. 갈아타죠. 아, 이 아드라뭇데노 그 배보다는 훨씬 더 큰 범선입니다. 아, 자, 이거 이 배에 갈아타고 이제 계속 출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이 그레데 이 섬, 지금 크레테레 섬이라 그러죠. 굉장히 유명한 관광도시인데, 이 섬에 도착을 해, 하게 됩니다.
미항이라는 곳에 도착을 해서 이곳에서 원래는 바울은 바울의 주장대로 이곳에 머물면은 괜찮았을 텐데 이곳 이 미항이 좀 작은 항구에서 이 베닉스 항구에서 겨울을 지내기 위해서 이제 이동하던 중 이 크레테 섬에서 불어오는 그 태풍으로 말미암아 이 알렉산드리아호가 이 이제 이 지중해 한 가운데로 밀려나가게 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곳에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 만나서 십사 일 동안 표류를 하게 되지요. 자, 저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아, 자, 자, 이렇게 이제 막 그 표류를 십사 일 동안 표류를 하면서요. 아, 이제 배는 점점점 그 막 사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어, 가라앉는 그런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배 안에 있는 모든 그런 짐들, 화물들, 그 다음에 뭐 먹을 거 모든 것들 다 버리죠. 예? 예? 어, 어, 목숨 하나 부, 부지하라고. 근데 어, 어떻게 됩니까? 뭐 십사 일 동안 계속해서 어, 태풍은 멈추, 유라굴로 광풍은 멈추지 않고, 그리고 고통 가운데 이제는 이제 빠져 죽을 게 아니라 이제 먹지 못해가지고 굶주려 죽을 판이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바울에게. 그리고 바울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배 안에 있는 이백칠십육 명, 너를 포함한, 너를 포함한 이 모든 이백칠십 명 머리털 하나 다, 다치지 않고 무사히, 아, 저기, 저, 무사할 것이라고, 다 구조될 것이라는 그런 놀라운, 아, 말, 계시의 말씀을 전해 듣게 되죠. 이 말씀을 듣는 바울은 이 모든 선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들 한 사람도 다치거나 죽는 사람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지 않습니까? 아, 자, 그곳에서 바울은 그 이백칠십육 명의 모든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어서 다 배불리 먹게 하는 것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도착한 곳이 어디냐? 바로 아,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다시 지도를 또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몰타라고 하는 거죠. 그 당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멜리데 섬의 영어 이름은 몰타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원래는 이 이탈리아 옆에 이 시칠리아, 이것도 이탈리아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뭐 속하, 이탈리아에 속해 있는 섬인 줄 알았더니 독립국가입니다. 자, 이 멜리데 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기가, 기적적으로. 그래서 결국은 어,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대로 한 사람도 다치거나 죽는 사람 없이 무사히 다 도착을 하게 되죠. 자, 멜리데 섬에 도착을 하니까 사도 바울은 어, 어떤 대우를 받냐? 신이다. 사람, 그, 그 섬 사람들이 그를 신이라고 그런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은 불을 쬐다가 나온 그 독사로 인해서 그 배, 그, 그 독사가 바울을, 바울의 손을 딱 물고, 어, 메롱메롱, 대롱대롱 매달려고 했었는데 아무, 아무렇지도 않고 살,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멜리데 섬 사람들이 <laughs> 바울을 향해서 신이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아니나 다를까 실질적으로 이 그 섬의 추장, 추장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이질로 인해서 거의 다 죽게 됐는데 바울이 그를 안수해서 고쳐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삼 개월 동안 머물면서 그 섬 안에 있는 많은 아픈 사람들이 다 바울에게 안수받고 다 이렇게 기적적으로 그 병고침을 받는 놀라운 이적들이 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저도 좀 <laughs> 그런, 그런 역사가 나왔으면 좋을까. 뭐 그러나 어, 또 하나님께서 여러 방법으로 어, 은혜를 주시죠. 어쨌든 자, 이런 일로 인해서 아마 섬 사람들은 진짜 바울을 신처럼 어, 그렇게 보, 느끼, 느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무슨 뭐 병만 고쳤겠습니까? 아마 그 섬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했고 그들 모두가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떠난 이후에도 이 멜리데 섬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설명하는 또 증거하는 그런 역사적 현장으로 지금까지 모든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목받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인구의 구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되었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나라 국기를 보시면은요, 지난번에 내가 보여줬지만 한 번 더 보십시다. 요 뱀이 있잖아요. 뱀이. <laughs> 자, 이 국기에 뱀이 새겨질 정도로 그들은 정말 이천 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역사했던, 역, 자기 선조들에게 역사했던 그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잊을 수 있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요, 매년 이월 십이일 날에는요, 바울 조난 기념일이라는 거 있습니다. 바울 조난 기념일. 굉장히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혹시, 어, 어, 때, 진짜 기회가 된다면은, 어, 이 날을 좀 시점, 기점으로 해가지고 미리 좀 가가지고 어떻게 이들은 아, 바울 조난 기념일을 좀 지키고 있는가 좀 가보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버킷, 어, 바, 아, 그 리스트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자, 이런 놀라운, 어, 이제 이곳에서 바울의 기적을, 어, 또 이렇게 행한 장소에서는 그 바울의 이름을, 어, 그렇게 딴 교회가 또 세워지기도 했고요. 아무튼 바울의 방문이, 이 당시에 이런 방문이 아, 멜리데 섬의 기독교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자, 그런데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십자가냐 아니면, 어? 어, 디오스구냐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어, 이 섬에 삼 개월 동안 머물면서 부서, 부서진 알렉산드리아 호 배를 다 수리하고 난 다음에 삼 개월 뒤에 떠나지 않았습니까? 다시 로마로 출항을 하는데 뱃머리 앞에는 뭘로 장식을 합니까? 그 당시에 자신들이, 자신들이 그 예, 이제 항해를 할 때 자신들을 지켜주는 수호신 디오스구, 디오스구로 다시 장식을 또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에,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어, 이 뱃사람들이 도대체 아, 이게 정신 나갔는가? 누구 때문에 지금 자들이, 자기들이 살아가지고 다 로마로 가게 됐는데, 아니, 어떻게 감히 또 수호신을 갖다가 또 다시 뱃머리에다가, 어? 그 자기들이 예전에 섬겼던 그 신을 새겨. 그거 대신에 십자가를 새기는 게 마땅한 거 아니야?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마 그 누가는 요, 에, 그들이 디오스구라라는 그, 어, 디오스구라는 그 수호신을 장식했다라는 것을 그렇게 언급을 한 것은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좀 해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맞죠? 맞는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 안 그러겠습니까? 아니, 기껏해서 다 살려줬는데 예, 하나님의 역사로 저들이 어떤 기적을 봤습니까? 그리고 삼 개월 동안 저들이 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안 들었겠습니까? 근데 기껏 또 떠날 때니까 또 다시 또 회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들의 삶인 거예요. 응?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십자가에 있어야 할 자리에 여전히 나의 고집, 나의 의지, 내가 의지했던 것들이 여전히 차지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어, 이 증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에, 로마로 떠나게 됐는데요. 자, 문제 이 번을 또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 보세요. 멜리데 섬에서 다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로마로 떠나 바울과 그 일행의 여정을 좀 말해 보십시오. 자, 바, 자, 이제 멜리데 섬에서 떠나서 이제 로마로 향하는 그 바울과 그의 일행의 여정을 보겠습니다. 자, 십일 절서부터 읽어보면요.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디오스구로라는 머리 장식을 또 다시 한 거예요. 아, 참 안타까워 죽겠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십이 절서부터 수라구사에 대고 바-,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 지도를 보십시다. 자, 이제 요 뭐, 멜리데 섬이 여기 몰타, 요 멜리데 섬입니다. 요거 보세요. 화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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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보십시오. 요 몰타라는 섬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 다음, 요, 그 다음에 도착한 곳이 시라쿠사. 에, 야, 요, 여기입니다. 야, 여기. 자, 근데 여기 이 시실리아 섬의 가장 이 엄청난 섬이죠. 여기서서 이제 다시 출발을 해가지고 드디어 레기온, 이 이탈리아 반도의 맨 끝자락인 이 레기온에 도착을 해서 이곳에서 이제 남풍을 타고 이제 저쭉 올라가서, 에, 이 폼페이 도시 그 유명한, 어, 어, 다 그냥 한순간에 그냥, 어, 그냥 용암으로, 어, 화산 폭발로 인해서 완전히 그 멸망한 이 폼페이 도시 앞에 건너편에 이 보디오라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이곳에서 계속해서 이제 이 로마로 향하고 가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요. 자, 거기서 저 보십시다. 십사 절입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어디서 형제들을 만났다고요? 자, 보십시다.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이 보디올에 딱 도착을 하니까, 야, 바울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이제 믿음의 사람들, 이 형제들이 바울을 마중나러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육지로 다 가다가 이 압비오 광, 여기가 압비오 광장이고요. 또 새 여관이라고 하는 그런, 에, 곳인데요. 자, 이곳에서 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곳 형, 이, 그곳 형제들이, 아, 거기서 형제들을 막 십사 절입니다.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르나. 거기서 이레를, 아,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자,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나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 압비오 광장 그리고 트레이스 이 뭐 트레븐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 여관이란, 트레븐이 여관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세 여관이라는 이름을 가진 요곳에서 다 이곳 여기마다 그 믿음의 형제들이 나와서 바울을 영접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해요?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게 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바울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 고생 고생하면서 로마에 왔는데 죄수의 몸으로 왔지 않습니까? 근데 그곳에 형제들이 아 나와서 바울을 반기고 있는 거예요. 야, 바울에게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제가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예? 어디 가서 참 외롭고 힘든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믿음의 형제를 만나서 그곳에서 큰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되는 바울이 아마 큰 담대한 마음을 얻게 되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아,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던 그 로마의 교인들을, 로마의 교인들을 바울은 이제 죄수의 몸으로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요, 로마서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합니다. 로마서가 미리 이미 전에 삼 차 이제 그, 아, 전도여행을 마친 다음에 고린도에 머물면서 로마서를 썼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루살렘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잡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잡히기 몇 년 전에 이미 바울은 고린도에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서신서를 보냈는데 그 서신서를 보면은요, 얼마나 바울이 그들을 만나고 싶어 했는지 아주 절절한 바울의 마음을 느끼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로마서 십오 장에서부터의 말씀인데요. 십오 장 말씀 이십삼 절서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로마 교인들에게 가려 했는데 여러 번 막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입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서 일할 곳이 없고, 이 지방은 바로 고린도 지방을 말합니다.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서바나는 스페인을 말합니다. 너희에게 가기로 바라고 있었으니, 바울은 늘 로마의 교인들을 만나기 위한 이런 계획이 있었다는 것이죠. 자, 이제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자, 바울은 이제 서바나로 가기 저, 가는 길에 아, 로마 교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사귄 다음에 이제 로마 교인들이 파송하는 하기로 바, 어, 서마, 서바나로 파송해 주기를 바랬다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 로마의 교, 교, 그 계획, 아, 사도 바울의 계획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게 되었고, 아, 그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성도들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아, 이제 마게도냐와 아가야, 유럽의 교인들이 어, 헌금을 했기 때문에 그 헌금을 전해주러 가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친, 마치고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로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자, 지금 뭡니까? 바울은 자, 이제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내가 이제 너희에게 에, 들려, 들리고 서바나로 간다 그랬어요. 에? 에, 그 다음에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라고 그렇게 바울은 아, 교인들에게 이미 로마서의 이 말씀을 서신서를 쓰고 보낸 거예요. 근데 그 서신서를 읽고 바울을 기다리던 로마 교인들이 바울이 죄인의 몸으로 온다고 <laughs> 소식을 듣고 그렇게 여러 도시에 내려가지고 바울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쭉 보면서 또 로마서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요, 무슨 생각이 들냐면 사실은 바울이 원래 계획된 대로 이루어진 건 아니에요. 바울이 원래 계획된 대로는요, 죄수의 몸이 아닌 서바나로 항하러 가다가 로마의 교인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교제를 하고, 또 로마의 교인들이 서바나, 서바나로, 스페인으로 파송해 주기를 바랬던 것이 바울의 계획이었지만, 그러나 결국은 바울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바울은 로마에 도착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바울이 실망했을까요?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계획대로 안 됐다고? 아니에요. 바울은 더 기뻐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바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바울은 정말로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확신을 가졌을 거예요. 나의 바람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죄수로 온 것, 그리고 그들을 만나기 저, 만나는 것보담도 내가 로마 황제의 아주 그 정한 중앙 복판으로 가게 돼서 그곳에서부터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마 바울은 더욱더 확신을 갖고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나의 바람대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 아닌 거예요. 나의 바람은 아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질 때 오히려 그것은 더 강력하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나의 바람대로 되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은 나의 바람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그 최종적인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저도 우리 코발리스한인장로교회에 대한 바람이, 나의 바람이 있고 여러분들도 바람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바람대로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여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 더위 계속 조심, 계속 며칠 동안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